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울산 북구의 시세단지 탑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북구 평균 칠백팔십팔만 원인데요. 어, 울산 송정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평당 이천십육만 원 형성하고 있고요. 어, 송, 북구 송정동 천이백삼십칠 다시 이 번지 십삼 개동 천백육십이 세대 이천십구 년 이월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전용 팔사 단일 평형이고요. 육억 삼천에서 칠억 상하한 평균가입니다. 전세 사억에서 사억 오천 상하한 평균가고요. 월세 보증금 오천에 구십에서 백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어, 송정지구가 개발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꽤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위 가격은 어, 송정, 울산 송정 제일풍경채 레이크뷰 평당 천구백칠십만 원 형성되어져 있네요. <clears throat> 북구 송정동 천이백삼십육 다시 사 번지고요. 칠 개동 칠백육십육 세대 이천십구 년 이월 사용 승인입니다. 단일 평형이죠. 여기도 팔십사 점 구오, 육억 이천에서 육억 팔천 형성되고요. 전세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오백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월세 보증금 삼천에 백에서 백이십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네요. 자, 삼 위 가격은 평당 천구백이십오만 원 형성된 지웰 푸르지오입니다. 어, 북구 박상진 사로 칠십이, 화봉동 천사백구십일 다시 삼 번지죠. 그러니까 송정지구와 인접해 있지만 <clears throat> 어, 지역상으로는 화봉동에 해당합니다. 오 개동 사백이십 세대고요. 이천십구 년 구월 사용 승인입니다. 단일 평형이죠. 팔십사 점 구육, 어, 육억에서 육억 칠천 상하한 평균가고요. 전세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, 월세 보증금 이천에 월 백에서 백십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송정지구 인근은 가격대가 거의 유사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사 위 가격은 평당 천구백십만 원 이루고 있는 울산 송정 한라비발디 캠퍼스고요. 어, 북구 박상진 일 호 백이십일 번지, 화봉동 천사백구십이 다시 이 번지, 육 개동 육백칠십육 세대 이천십구 년 이월 사용 승인입니다. 단일 평형이죠. 팔십사. 자, 오억 구천에서 육억 칠천, 전세 사억에서 사억 사천, 월세 보증금 이천에 구십오에서 백만 원 정도로 시세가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오 위는 울산 송정 한양수자인, 어, 평당 천구백이만 원 평당 평균가고요. 박상진 삼 로 이십오 번지, 송, 송정동 천이백칠 다시 삼 번지입니다. 사 개동 사백육십팔 세대 이천십구 년 일월 사용 승인, 단일 평형입니다. 팔십사 점 구팔, 오억 구천에서 육억 육천오백, 전세 사억에서 사억 오천. 그러니까 전세는 지금 위에 있던 것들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. 오히려. 어, 월세 보증금 이천에 백에서 백이십.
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울산 송정 호반베르디움 천칠백구십구만 원 평당가고요. 어, 북구 박상진 삼 로 오, 육 개동 사백구십팔 세대 이천십팔 년 십이월. <clears throat> 자, 송정지구는 거의, 어, 사용승인율이 거의 유사합니다. 요건 단일 평형이 아니라 두 개 평형인데요. 팔십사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억 팔천에서 육억 사천, 전세 삼억 오천에서 사억, 월세 이천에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울산 송정 금강 펜테리움 그린테라스, 아, 화봉동 천사백팔십오 다시 이 번지 칠 개동 오백사십사 세대 이천십구 년 오월 사용승인, 아, 팔십사 점 이일 단일, 단일 평형이고요. 오억 칠천에서 육억 이천, 어, 전세 삼억 칠천에서 사억 이천, 월세 보증금 사천에 백에서 백이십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자, 팔 위는 <clears throat> 송정지구에서 이제 벗어납니다. 명촌동 울산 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팔십삼 블럭, 명촌 십칠 길 삼십육, 삼 개동 이백삼 세대고요. 이천십팔 년 일월입니다. 팔십사 점 구 단일 평형, 오억에서 오억 육천이고요. 전세 삼억 육천에서 사억 정도 형성되고요. 월세 보증금 삼천에 칠십에서 팔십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자, 구 위 울산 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명촌동 같이, 아, 같은 곳이죠. 팔십오 블럭입니다. 북구 명촌 십칠 길 삼십육, 삼 개동 백팔십이 세대 이천십팔 년 일월이고요. 어, 단일 평형 팔십사 점 구, 오억 천에서 오억 팔천, 전세 삼억 육천에서 사억이고요. 월세 삼천에 칠십에서 팔십만 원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마지막으로 울산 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같은 지역이죠. 팔십이 블럭, 명촌 십칠 길 삼십육이고요. 삼 개동 백사십일 세대 이천십팔 년 일월이고요. 단일 평형입니다. 팔십사 점 구, 오억에서 오억 오천 매매 상한 평균가고요. 전세 삼억 육천에서 사억이고요. 월세는 삼천에 칠십에서 팔십만 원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울산 북구에서는 송정지구와 그 다음에 어, 여기 명촌 쪽이죠. 명촌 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가격을 이끌고 있는 시세단지가 되겠습니다.